너희가 저지를 수 있는 최대의 실수는 오직 마음이 단단해진 죄인들만이 지옥불에 던져진다고 가정하는 것이다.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세상이 대경고를 경험할 때 세상은 두 부분으로 갈라질 것이다. 첫 부분은 고해성사를 용납해 왔으며 그들의 영혼들이 성령으로 휩싸여져 왔던 자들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날로부터 그들의 회심은 완성될 것이며 이것 때문에 그들은 내 자비의 손길을 거부하는 자들의 손에 의해서 고통받을 것이다. 두 번째 부분은 그들의 충성심이 짐승에 대한 것인 마음이 단단해진 그러한 영혼들과 고의로 그리고 자기들이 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완전히 알면서 사탄에게 자기들의 마음과 영혼을 서약해온 자들로 구성될 것이다. 왜냐하면 사탄이 그들에게 약속해온 그리고 물론 존재하지 않는 것인 소위 낙원을 그들이 믿기 때문이다. 그들의 운명은 지옥불들 안에서 받는 영원한 고통이다. 하느님을 믿지 않는 혹은 그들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인 나를 믿지 않는 그러한 영혼들이 또한 있다. 내 자비는 그들 중에 많은 이에 의해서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자기들의 영혼 상태에 관해서 염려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영혼 상태가 중요하지 않다고 믿기 때문이다. 무신론자들이 있는데 그들 중에 많은 이는 마음이 착한 사람들이지만 그 무신론자들은 자기들이 자기들 자신의 삶을 조종한다고 그리고 자기들이 세속적 즐거움들을 추구하는 것은 이승에서 자기들을 지탱해 줄 것이라고 믿는다. 즉 이것이 그들에게 평화와 만족을 가져다 주기에 충분할 것이라고 믿는데 그것은 물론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왜냐하면 죄가 전멸될 때까지 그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그들의 고집스러움은 그들이 변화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 한 그들은 내 아버지께 갈 수가 없음을 의미한다. 그들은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모든 자녀들을 창조해 오셨던 낙원에 접근하는 것을 부여받을 수가 없다. 너희가 저지를 수 있는 최대의 실수는 다만 마음이 단단해진 죄인들만이 지옥불들 속에 던져진다고 가정하는 것이다. 슬프게도 하느님을 거부하는 모든 자들은 하느님께 가까이 있을 수가 없고 또한 그들은 하느님을 받아들이도록 강요받을 수도 없다. 그들의 자유의지는 하느님께서 그들에게 부여하신 위대한 선물이다. 그 자유의지는 어느 종류의 힘을 통해서도 그들에게서 빼앗을 수가 없다. 그들의 운명을 명령할 것은 그들 자신의 자유의지에 의해서일 것이다. 그들은 내 손길을 선택하고 낙원에 들어갈 것을 혹은 그들의 운명을 결정할 사탄에 의해 그들의 마음 안에 심어진 거짓말들을 용납하는 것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것이다. 너희의 예수.